타인을 미워하는 사람은 자기 내면을 보고 있는 것이다. 우리는 가끔 누군가에게 강한 미움을 느낀다. 하지만 그 감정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 미움은 대부분 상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하고 있다. 철학자들은 말한다. 사람은 타인에게서 자신이 숨겨두고 싶은 모습을 발견할 때 가장 큰 혐오를 느낀다고. 누군가의 이기심이 싫은 이유는 사실 내 안에도 그 이기심이 있기 때문이다. 누군가의 거짓이 밉게 느껴지는 이유는 나 역시 진실하지 못했던 순간을 기억하기 때문이다. 그래서 미움은 타인의 결함을 바라보는 감정이 아니라 내면의 상처와 마주하기 두려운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다. 타인을 용서하는 일은 상대를 위한 일이 아니다. 그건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내 내면의 진실을 인정하는 과정이다. 미움을 내려놓는 순간 가장 먼저 자유로워지는 사람은 항상 나 자신이다. 이 영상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에서 발췌한 문장을 바탕으로 제작되었다.